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김성진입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이제 십육 강전 일정에서 아시아의 모든 팀들이 탈락을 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공교롭게도 같은 날 경기했고, 아, 나란히 어떻게 보면 월드컵의 강국들을 넘지 못했죠.
네, 일본 같은 경우에는 크로아티아와 접전을 벌이지만 승부차기에서 일 대 삼으로 지면서 팔 강 진출에 실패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최강 팀이죠. 브라질을 상대로 벤투 감독의 축구를 유지하면서 잘 싸웠지만 뭐 실력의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일 대 사로 크게 졌습니다.
뭐 한국과 일본 딱 이십 년 전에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을 이제 공동 개최했고 그때 나란히 이제 최고 성적을 냈었는데 어, 그 이후 이십 년이 지난 이번 대회도 이제 굉장히 좋은 모습들과 기대감을 보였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아, 많은 아쉬움을 남긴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해서 우리가 뭐 다양하게 이제 분석을 해봤지만 또 이웃인 일본 함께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발전해왔던 일본 축구의 시선이 궁금한데요.
그렇죠.
한준티비는 일본 축구의 시선 또 일본 축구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한일 양국 축구를 취재해온 요시아키 에이지 기자와 화상으로 인터뷰를 했는데요. 요시아키 에이지 기자를 통해서 이번 월드컵을 통한 한일 양국 축구의 특징, 그리고 잘된 점, 보완할 점 등을 다양하게 들어봤습니다.
먼저 요시아키 에이지 기자에게서 일본의 크로아티아전 패배 그리고 한국의 브라질전 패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질문해봤거든요. 그 얘기 가감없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일본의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 부탁합니다.
아쉽죠. 또 만족스럽진 않아요. 또 화가 나거나 울거나 그런 것보다 좀 냉정한 느낌 그런 겁니다. 오늘 패배로 인해 일본이 결국 어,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 이십 년 동안 십육 강에 멈춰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조별리그에서 아시아 국가 도약이 이슈가 됐는데 결국 또 팔 강에 남는 또 그런 나라가 거의 다 기존 강호국이라는 거에 대한 또 그런 분위기 때문에 좀 더욱더 아쉬운 느낌입니다. 이번 그 크로아티아전을 앞두고 모리야스 감독이나 선수들이 또 반복했던 말이 있는데요. 새로운 풍경을 보자고 하는 건데 그 이것이 새로운 풍경이라는 건 그 일본이 또 아직도 못 가고 있는 또 팔 강 그거에 대한 또 이야기인데요. 어, 사실 전 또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상황이 그 생각납니다. 그때 일본이 십육 강에 탈락이 되고 또 한국이 사 강으로 올라갔는데 사실 그거 분수령이 십육 강, 팔 강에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또 십육 강가 토너먼트 일 차전이 끝나고 나서 이틀 쉬고 팔 강전을 하더라고요. 그 이틀간에 그때 당시 한국은 또 분위기가 어마어마했고 또 일본이 이미 끝난 상태였고 그게 어, 그 엄청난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 그런 기회를 놓친 게 좀 더 아쉬운 부분이고 우리가 보고 싶었던 새로운 풍경이라는 게 그 이틀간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한편에 또, 어, 앞으로에 대한 걱정이 되는 것이 아마도 한국도 일본도 이번 대회가 끝나고 축구 붐이 일단 끝나고 일단락이 되고 나서 어떤 스토리를 좀 더 어, 보여주는 것이 그것이 좀 더 같이 걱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 그것이 축구팬 열성 팬분들도 그다음에 일반 대중도 서로 공감이 가는 또 그런 또 스토리여야 되는데요. 일본은 사실 또 팔 강 스토리 사실 네 번 실패를 했습니다. 우리가 팔 강 올라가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다음에는 팔 강 월드컵 본선대에서 팔 강으로 가자는 그런 스토리를 만들 수가 있는데 그것이, 에, 저희가 그 십 년대 후반에 그 사실 또 월드컵 본선 무대 첫 진출이라는 그런 스토리를 그리면서 축구가 완전 또 인기가 또 인기도가 인지도도 올라가고 인기도 올라갔는데 그만큼 또 쉬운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월드컵 최종 예선, 아시아 최종 예선 진출하는 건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는 무대인데 우리가 또 다시 십육 강 올라가고 팔 강에 도전할 만한 티켓을 또 가질 수 있는지 보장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또 이건 한국도 마찬가지로 또 고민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또 우리 유럽 네이션즈리그 때문에 유럽 국가가 또 평가전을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또 어떻게 스토리를 그려가야 되는 건지 그걸 또 한일 간의 공통의 고민인 것 같습니다.
크로아티아가 독일, 스페인보다 전력이 낮다고 평가되는데 오히려 더 고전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당연히 크로아티아도 일본에 대해서 많이 분석을 했습니다. 오늘 경기를 보니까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또 경기 운영은 물론 특히나 또 일본의 이제야 <laughs> 공격진의 가장 중요한 선수라고 할 수가 있는 조카 미토마 선수의 돌파에 대해서도 많은 분석을 했던 것 같은데 일단 또 그 빠른 돌파를 시도한 후에 컷인을 하고 크로스를 올리는 거 잘하는데 그걸 이 단으로 또 맞는 또 그런 수비를 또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이걸 보고 진짜 또 일본에 대해서 분석을 했구나라고 하는 좀 느낌이 들었습니다. 또 일본 역시 문제점이 있었는데 사실 이번 대회를 이 승을 거뒀는데 그 스페인전, 독일전 딱 비슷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전반전에 참고 후반전에 압박을 하고 또 그 다음에 또 상대방이 당황하는 사이에 역전하고 그런 경기 내용이었는데 사실상 그렇지 않는 경기에서는 또 우리가 이기지는 못했더라고요. 크로아티아도 그렇고 그 코스타리카도 그렇고요. 그런 부분에 좀 더 다양한 또 경기 운영을 못했던 게 일본의 이번에 남은 과정인 것 같습니다.
일본 선수들이 승부차기에서 실축이 많았는데요. 무슨 문제가 있었다고 보시나요?
어, 경기 후 선수들이 인터뷰에서 또 이야기했던 것이 차고 싶은 선수가 먼저 잤다는 얘기가 좀 나왔는데요. 물론 선수들의 피로감을 고려를 해서 교체 선수 위주로 잤다는 게 좀 더 있겠죠. 그 여기 지금 일본 국내 분위기가 키커 한 명 한 명 또 해서 누구누구 또 어, 지명해서 비난하는 건 그러지 말자는 또 그런 분위기인데요. 아무래도 그렇다고 해도 첫 번째 키커의 실책에 영향이 없다고는 할 수가 없죠.
일본을 대표하는 미나미노 선수하고 도미야스 선수가 이번 월드컵에서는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사실 또 미나미노 선수에 대해서는 올 시즌부터 뛰는 또 모나코에서 부진이 그런데 전해진 바 있었고요. 또 사실 또 기대감 좀 더 줄린 상황이었는데 뭔가 조카로 경기 후반에 나와서 결정적인 역할을 또 하나 좀 더 해줬으면 좋겠다. 또 그런 음, 음, 기대감이었고요. 한편 도미야스 선수가 대회 직전에 부상 때문에 백 퍼센트가 아니었던 게 좀 더 아쉬움 남죠. 퍼백 쓸 때 오른쪽 사이드백이 또 공백이 좀 더 있었습니다. 그 도미야스가 또 원래 컨디션이었으면 좀 달라졌을 텐데라고 하는 좀 생각이 듭니다. 또 손흥민의 라이벌 구단 아스날 소속인 또 이 수비수가 스피드가 있는 수-, 선수인데 상당히 또 근육계 또 부상이 좀 많아가지고 앞으로에 대한 또 우려도 좀 더 많이 있습니다.
크로아티아전에 득점도 하고 이번 월드컵에서 일본 대표팀 공격수로 활약한 마에다 선수에 대한 평가를 한다면 어떤가요?
이번 모리야스 재팬의 전술의 핵심 부분의 하나가 됐다고 봅니다. 또 수비 시에는 최전방에서 압박을 하는 건, 또 공-, 공격 시에는 뒷공간 노리는 또 침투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죠. 진짜 소모가 많은 또 그런 역할을 해냈습니다. 아사노와 교체를 하면서 둘이서 그 역할을 좀 소화를 한 것 같습니다. 두 공격수에 관련돼서 대회 기간 동안 제이리그 초대 회장 카와부치 사부로상이 모리야스 감독과 또 회식 자리에서 나온 얘기가 계속 또 이슈가 됐었는데요. 그 카와부치상이 그 자리에서 오, 일본이 그 역사적으로 전통적으로 또 조직력을 살리고 그런 공격을 좀 시도를 해왔는데 이게 보니까 이제 보니까 모리야스 감독이 뽑는 그런 공격수가 또 개인 능력으로 또 그런 해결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 그런 또 지적을 하다가 모리야스 감독은 이제 그런 선수들이 그런 스타일 선수들이 유럽에서 통하는 거니까 그런 선수를 뽑는 거다. 그런 또, 음, 답을 하더라고요. 또 그런 모리야스 감독이 그런 생각이 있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국 언론에서 얼마 전 미토마 선수를 일본의 손흥민이다 이런 표현도 했어요. 일본에서는 뭐 이와 관련해서 어떤 반응인가요?
좀 더 스타일이 다르지 않을까요? 또 손흥민 선수가 더욱더 파워풀하고 미토마는 좀 가볍고 날카로운 느낌이죠. 근데, 근데 미토마 선수가 원래 대회 전부터 기대치가 상당히 높았는데요. 이번 대회를 통해서 주가가 진짜 많이 올라간 선수입니다. 그래 보면서 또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는 사나이 그런 느낌입니다.
일본에서 한국의 포르투갈전 극적인 승리와 십육 강 진출이 확정됐을 때 어떤 반응이었었나요?
오, 상당히 많은 이슈가 됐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국내, 일본 국내 최고 포털 사이트 야후 자판에 직접 글을 쓰는데요. 그 포르투갈전 다음 날 기자 개인 계정 기사 스포츠 카테고리 조회수 랭킹에서 제가 쓴 한국 축구 관련 기사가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다 독점했습니다. 특히나 벤투 감독이 퇴장당하면서 어떻게 그 다음에 호날두 관련 이슈, 그 다음에 구보 타케후사와 이강인 우정, 그런 내용이 좀 인기가 좋았습니다.
한국의 월드컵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어, 결국 또 본선 대회로 나가면은 한국, 일본 좀 비슷한 성적이 나오는 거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이건 사실 또 이천육 년 월드컵 이후 반복, 반복됐던 역사가 그대로 나왔다는 것이 좀 더 인상적이었습니다. 지난 러시아 월드컵을 제외하고 십육 강 조별 탈락 두 나라가 다 똑같습니다. 또 이번에는 특히나 또 그동안 열린 또 한일전에서 일본이 압도적인 우세를 했었다는 게 또 이슈가 됐었는데 결국은 또 본선 대회를 나가면은 또 비슷하더라고요. 이건 또 한국이 본선 무대에서 진짜 강한 팀 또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부분 좀 다음에 또 시간을 주시고 천천히 좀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 십육 강에서 브라질을 상대했습니다. 이거 분명히 어렵고 힘든 상대인데 그럼에도 수비가 무너지는 모습 많이 보였거든요. 어떻게 보셨나요?
음, 따로 제가 또 말할 필요 없이 브라질 상대로 할 때는 영 대 영 상황이나 일 대 일 상황, 그러니까 스코어가 그런 상황을 계속 경기 막판까지 유지를 해서 막판에 또 승부를 거는 또 경기 흐름이 되어야 이길 수 있다고 봤는데, 또 한국도 일본도 역대 브라질을 이긴 적이 있는데 그런 비슷한 경기 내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또 한국은 또 옛날에 또 김도근 선수가 결승골을 넣고 이겼을 때도 그런 경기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일본도 그 아, 애틀란타 올림픽 때 이겼을 때도 그렇게 경기를 했는데 오늘 좀 더, 어, 초반에 에, 말씀하신 대로 초반에 또 실점골 먹은 것이 허용한 것이 좀 더, 어, 아쉬운 부분이었나 싶습니다.
한국에서는 벤투 감독의 축구 철학이 이번 월드컵에서 통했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일본에서는 이런 한국의 달라진 축구 스타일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음, 사실 저는 그런 빌트업, 포지션, 그러니까 점유율 그런 것보다 가나전 후반에 세 번째 골 먹은 후에 보인 또 맹공격이 또 인상적이었습니다. 또 기존의 그런 한국 스타일을 본 것 같은데 그 빌트아, 빌트업에만 고집하는 것보다 원래 있는 장점을 살리는 것이 좀 매력적이고 개성 있는 스타일인 것처럼 좀 보였습니다.
이번에 한국이 치른 월드컵 네 경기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인상적이었다는 선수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저 그 김진수 선수 그리고 황희찬 선수 두 선수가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일본에서 아무래도 왼발 쓰는 왼쪽 사이드백이 이번 대회에 없었는데 또 한국에서는 그런 또 김진수 선수 같은 선수가 활약하는 모습이 좀 인상적이었고, 그 다음에 또 황희찬 선수는 또 조별리그 삼 차전 포르투갈전에서 교체 투입되자마자 커팅 드리블 돌파를 시도한 것이 어, 그거 사실, 어, 십육 강 진출의 결정적인 또 역할, 또 경기 흐름을 바꾸는 그런 역할을 좀 더 해냈다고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번 월드컵을 통해서 한국 축구는 공격적인 축구, 일, 일본 축구는 과거와 다르게 실리적인 축구를 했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양국이 이전과는 다른 스타일의 축구를 했다는 건데 이에 대한 일본 내 반응 혹은 요시아키 기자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건 역시 또 나중에 시간 두고 천천히 분석을 해보고 싶은 부분이기도 한데요. 일본은 적어도 일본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과거 월드컵 본선 대회를 통해서 공격, 실리 둘 다 해봤습니다. 이천육 년 월드컵, 그 다음에 십사 년은 공격적으로 나가고 실패를 했고, 그 다음에 이천십 년에는 실리 축구를 좀 성공했고, 그 다음에 지난 이천십팔 년 때는 공격적으로 나가다가 십육 강 갔는데 실리적인 축구를 못했기 때문에 벨기에 역전패를 당한 그런 아픔이 있었는데, 모리야스 감독이 추구하는 축구가 그런 과정을 거쳐서 한 거라는 그런 부분은 적어도 일본 팬들 사이에는 공유가 되어 있습니다. 한국 부분에 대해서 좀 나중에 이야기해봅시다, 저희가.
이번에 월드컵에서 아시아 팀들이 조별리그에서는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십육 강에도 세 팀이 올랐는데 하지만 팔 강에는 한 팀도 오르지 못했거든요. 이 부분은 아시아 축구의 한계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건 우리가 서로 오늘의 지금의 감정이 똑같지 않습니까? 십육 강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건 그걸 보면은 앞으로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한국 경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제 분석이 필요할 것 같다. 또 일본 축구 경기 위주로 좀 많이 보셨고 또 한국의 이 상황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제 신중하게 대답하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뭐 경기 스케-, 오늘 같은 경우에는 경기 스케줄이 또 타이트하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한국과 관련된 내용은 조금 더 본인 스스로도 좀 더 깊이 있게 보고 싶어 하시는 그런 말씀을 좀 많이 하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다시 일정을 잡아서 요시아키 기자와 함께 이번 월드컵을 통해 나타난 한일 양국 축구의 다양한 이야기들 또 분석을 해서 여러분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당장 뭐 카타르에서 또 한번 아시안컵이 열리기도 하고, 뭐 아시안컵을 넘어서 다음에 열릴 이제 미국, 멕시코, 캐나다 월드컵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 개국으로 본선 진출국이 확대되면서 아시아의 더 많은 나라들이 또 월드컵에 참가할 수 있게 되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맞게 되거든요. 한준티비는 한국에 있는 이 아시아, 또 아시아 지역에서도 동아시아 지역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다루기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김성진 기자와 함께 또 요시아키 에이지 기자와의 인터뷰와 대담을 통해서 흥미로운 또 그리고 독점적 이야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한준티비 그리고 김성진 기자의 컨텐츠, 요시아키 에이지 기자의 이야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